청와대가 공식적으로 비선조직의 실체를 인정하고 확인했습니다. 어제 민경욱 대변인은 공식 브리핑을 통해서 조응천은 검찰 조사를 받으라고 압박하면서 반대로 정윤회 씨의 입장만을 일방적으로 대변했습니다. 청와대 대변인인지 정윤회 대변인인지 헷갈릴 정도입니다. 이것이 칠 년간 야인, 평범한 시민이라던 정윤회의 힘이고 위상입니다. 김기춘 비서실장마저 제치고 박근혜 대통령과의 독대를 유일하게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실세가 바로 문고리 권력 삼 인방입니다. 이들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 청와대 비서관을 만나게 해달라거나 청와대 안에서 삼 인방이 좀 잘하라는 일종의 지시를 내릴 수 있는 힘까지도 모두 확인된 마당에 실세가 아니라고 한들 과연 누가 믿겠습니까? 그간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던 청와대 인사참사와 관련된 실체도 이번에 상당 부분 확인되었습니다. 청와대 행정관 인사에서 명단을 찍어내려 보내거나 검증도 채 마치기 전에 인사 발표가 진행된 정황이 밝혀진 것입니다. 모두 정상적인 체계를 무시한 문고리 권력 삼 인방의 전횡입니다. 엊그제 박근혜 대통령은 국기문란, 공직기강문란으로 내부 문서 유출만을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채 이틀도 지나지 않아서 정작 반드시 바로잡아야 할 적폐야말로 비선조직과 국정농단이라는 사실이 분명하게 확인되었습니다. 청와대 대변인이 공식 브리핑으로 인정한 마당에 대통령만 몰랐다고 한다면 이는 그야말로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자는 행태에 다름 아닙니다. 결국 근거 없는 일, 악의적 중상이라던 대통령의 강변은 국민을 상대로 한 뻔뻔한 거짓말이었던 셈입니다. 거짓은 더 큰 거짓을 낳고 결국 파멸만을 재촉할 뿐입니다. 대통령은 작금의 현실을 냉철하게 직시해야 합니다. 비선조직에 의한 참담한 국정농단 사태, 그리고 이를 덮기 위한 거짓 해명에 대하여 즉각적인 대국민 사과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앞으로 기회는 그리 많아 보이지 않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김진태 검찰총장이 취임 일 년을 맞아 최대 업적으로 이석기 의원 내란 음모 사건을 꼽았습니다. 공익의 대변인이라는 검찰의 수장으로서 최소한의 부끄러움도 염치도 모두 내팽개친 발언입니다. 애시당초 대선 개입을 덮기 위해 국정원이 불순한 의도로 기획한 사건에 청부 수사를 담당한 것이 그토록 자랑할 만하다니, 자랑할 만하다니 기가 막힐 따름입니다.
그것도 항소심에서는 내란 음모와 알오의 존재가 모두 기각당하지 않았습니까? 김진태 총장은 나부끄러운 자화자찬을 늘어놓기 전에 국민들 앞에 무릎 꿇고 반성과 사죄부터 해야 합니다. 정권의 시녀로 전락한 검찰의 굴욕적인 행태에 대한 비판이 그 어느 때보다도 매섭습니다. 내란 사건은 말할 나위도 없고 남북 정상회담 대화록 유출건에서 채동욱 전 검찰총장 찍어내기 수사에서 최근 무차별적으로 진-, 진행되는 사이버 검열과 공안 통치에 이르기까지 검찰의 태도는 한결같이 권력에 굴종적이었습니다. 바르고 당당하며 겸허한 검찰을 만들겠다던 김진태 총장의 약속은 오직 청와대에만 겸손하고 우리 국민들에게는 오만한 검찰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권력은 유한하나 우리 국민과 민주주의는 무한합니다. 권력과 함께 비참한 말로를 겪지 않겠거들랑 검찰의 최소한의 존재 이유를 스스로 보여주기 위해서라도 그 어느 때보다 철저한 검찰의 맹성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